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심리학자 허용회라고 합니다. 오늘은 깜짝 열혈신기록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게임입니다. 어렸을 때 굉장히 오랫동안 즐겼고요. 뭐 세본 건 아니지만 거의 뭐 수백 판을 깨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만큼 저한테는 굉장히 쉽고 익숙한 게임인데, 계속 이제 하던 대로 하면 되게 재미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약간 좀 독특한 플레이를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오늘 정한 컨셉은 이 게임 최약체 one tool로 그 캐릭터만 써서 엔딩을 보는 1등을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제가 나무위키를 봤는데요. 이 게임의 가장 약한 캐릭터가 이 화원고교의 시미즈라는 캐릭터라고 해요. 네, 파워, 스피드, 수비력 어느 하나 할 거 없이 가장 구린 성능을 갖고 있고요. 하필이면 첫 상대가 지금 쿠니오, 이 게임의 주인공이 나와버렸어요. 가장 센 캐릭터 상대인데 과연 잘 풀어갈 수 있을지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공격! 이게 시미즈가 워낙에 느리다 보니까 가속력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아무리 제가 지금 방향키를 부지런히 눌러도 지금 앞으로 잘 나아가지가 않거든요. 자, 얘기하는 사이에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좀만 버티면은 이길 수 있어요, 지금. 자, 뒤에서 판넬 던지기만 안 하면 됩니다, 이제. 자, 골인. 생각보다 잘 됐어요, 지금. 자, 두 번째 니시무라인데 이 친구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은 일단 체력이 굉장히 높은 축에 속한 캐릭터예요. 그래서 이제 이 게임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캐릭터가 좋은 캐릭터 아니냐 라고 착각을 하시고 고르시곤 하는데, 그러다가 이제 곧 피눈물을 흘립니다. 이 캐릭터가 체력만 좋지 나머지 스탯이 굉장히 저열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되게 약한 캐릭터라서 이 시미즈 입장에서는 되게 할만한 캐릭터를 만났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체력 차는 있으니까 체력 관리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죠. 조금만 더 버티면 되는데, 좀만 더 버티면, 버텼죠? 자, 골인했습니다. 이제 아마 결승전일 거예요, 이제. 결승 맞네요. 여기서 우승하면은, 네, 15개 메달 가져가게 됩니다. 상대는 오클라호마 팀의 지미 강캐죠. 열심히 따라갑니다. 자, 이게, 아이고. 지금 체력이 이렇게 다 깎여 나가면 좋지 않은 게, 지금 제가 오늘 시미즈 one tool 플레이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첫 경기부터 체력을 이렇게 다 깎으면 뒷심이 딸리거든요. 네. 큰일 났네요, 지금. 여기서 거의 다 왔는데, 이겨는 보겠습니다. 이겨야 되는데, 자, 그렇죠! 대역전! 대역전! 이겼습니다.
힘들었네요. 다행히 1등을 했고요. 예, 발이 빠른 상 보너스 5개 가져갔죠. 총 20개 크게 앞서갑니다. 자, 두 번째 해머 던지기 골프인데, 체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제 이 두 번째 종목에서는 체력이 크게 요구되지 않는다는 점. 그래서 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던져봅니다. 파워가 워낙 약한 캐릭터여서 이게 한계네요. 자, 아이고, 처음부터 물에 빠지고요. 이 게임을 잘 아는 사람들은 사실 짧은 횟수만에 들어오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것보다는 투포환 던질 때 잘 보시면 하늘에 이제 메달들이 떠 있잖아요. 요것들을 최대한 많이 먹고 가는 것이 장기적으로 이제 종합순위 높이는 데 유리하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하면 너무 길어지고 재미가 없고 하니까 저는 순수하게 실력 싸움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쉽지 않네요. <laughs> 지금 열심히 해보고 있는데 제가 사실 워낙 오랜만에 이 게임을 하다 보니까 지금 다 까먹었어요. 지금 몇 야드 지점에 뭐 이렇게 호수가 있고 뭐가 있는지 다 까먹어서 지금 굉장히 많이 호수에 빠졌죠. 14투, 13투의 마무리가 되네요. 굉장히 나쁜 성적입니다. 보통 이 종목에서 우승을 하려면 한 6투, 못해도 7투 정도 안엔 들어와야 우승권이라고 평가를 하거든요. 저 친구, 고다이 친구를 보면 굉장히 멀리 멀리 나가는 거 볼 수 있죠. 아마 7투, 6투 정도 들어올 것 같은데 실수만 없다면요. 그리고 이제 이 두 번째 경기에 꼼수가 하나 더 있기는 해요. 이렇게 투포환 던졌을 때, 공중에 떠 있을 때 방향키 앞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약간 더 멀리 나아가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하실 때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가 이야기하는 사이에 고다이 친구가 삽질을 좀 많이 했네요. 네. 생각보다는 그렇게 빠른 속도로 들어오고 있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도 제가 워낙 압도적으로 낮은 기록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거의 다 들어왔죠. 지금 남은 거리 118야드 7투째에 들어오겠네요. 자, 들어옵니다. 자, 네, 골인 했네요. 7투. 자, 들어왔어요. 네, 보셨죠? 1, 제가 2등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게임을 오래 했지만 이해를 잘 못하겠어요. 나머지 친구들이 얼마나 죽을 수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자, 세 번째 수영인데요. 여전히 낮은 체력이 사실 좀 많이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수영에서는 제가 즐겨 쓰는 저만의 이제 승리 공식이 있기 때문에 그 공식대로만 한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쿠니오가 나왔어요. 사실 이 수영이라는 종목은 체력 소모가 좀 들어가는 종목이에요. 이게 물속에서 싸우다 보니까 체력이 좀 빠져요. 제가 체력이 워낙에 없는 관계로 지금 쿠니오와 정면 승부했다가는 이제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정면 승부를 피하면서 어떻게든 야금야금 체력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올라오게 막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최대한 막아주시고요. 이제 정면 승부는 힘들어요. 물속에 주먹 다짐을 할 수는 있는데 그랬다간 제가 말릴 수도 있어요. 자, 체력이 잘 빠지고 있죠. 수영을 이런 방식으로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굉장히 가끔 이제 저 당하는 캐릭터에 감정이입을 할 때가 있어요. 지금 제가 웃으면서 게임을 하지만 실제 상황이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어느 정도 체력이 거의 다 빠졌어요. 지금 비슷해졌죠? 끝났습니다. 고다이. 어째 마주치는 상대가 종목 가리지 않고 계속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고다이 이 친구는 푸포왕 해머 던지기에서도 나왔던 친구죠. 체력도 높고 되게 강한 친구입니다. 이렇게 버텨주는데 이렇게 잘못 걸리면 못 이겨요. 이렇게 똑같이 당할 수 있어요. 신속하게 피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상대방이 지금 올라오려고 지금 굉장히 악을 쓰고 있는데 자, 숨 못 쉬게 괴롭혀줍니다. 자, 상대방은 이제 정면 승부를 원할 거예요. 이제 CPU들이 보통 그렇거든요. 속에 최대한 도사리고 있으면서 이제 끌고 들어와서 이제 주먹 다짐 그걸 하게끔 세팅이 되어 있는데 상대를 안 해주면 됩니다. <laughs> 그럼 반드시 이길 수 있어요. 순조롭게 가고 있죠. 사실 이제 물 밖에서만 있는 전략이 이제 무조건 우승은 할 수 있는데요. 아이고, 이길 수는 있는데 약간 안 좋은 점도 있긴 해요. 수중에 보시면은 메달이 지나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저 메달을 먹어줘야 되거든요. 메달을 먹어야 종합순위 끌어올리는 데 도움이 돼요. 네, 지금 잘 버티네요. 고다이 친구가. 버텨줍니다. <laughs> 자, 이겼습니다. 제가 하는 플레이지만 되게 얍삽하다는 <laughs> 좀 시미즈가 아니라 다른 친구를 골랐다면 사실 정면 승부도 했을 거예요. 저도 물속에서 못 싸우는 거 아니거든요. 주먹 다짐 하거든요. 그리고 그런 방식을 또 좋아하는 게 주먹 다짐을 해야 또 금방금방 체력을 깎고 이길 수가 있죠. 그만큼 이렇게 밖에서만 있으면 되게 오래 걸려요. 자, 이제 알렉스 오클라호마 팀의 강캐. 네, 물론 그 팀에는 약체가 없지만 여지없죠. 네. 체력이 깎여 나가고 있고 시미즈 잘 버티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약간 고증적으로 의문이 드는 게 이제 시미즈가 이제 선글라스를 끼고 있죠. 수영에서까지 선글라스를 낀 모습이 참 이색적이에요. 잡소리하는 사이에 지금 거의 끝나가고 있죠. 알렉스 체력이 지금 시미즈보다 낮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숨도 못 쉬는데 이렇게까지 오랫동안 버티는 것도 용하죠, 정말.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무난하게 우승을 가져갑니다. 사실 이 수영이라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컨셉 플레이가 가능하지 않나 싶긴 해요. 네. 자, 이제 네 번째 경기. 네, 어느덧 이제 이 게임의 후반부 접어들었는데, 자, 시미즈 갑니다. 자, 아이템을 구입하지는 않겠지만 종합순위나 한번 보고 갑시다. 자, 순위 보시면은 네, 연합팀이 1등, 화원 2등, 시미즈가 속한 팀이 화원이죠. 2등, 랭봉 3등, 열혈 4등, 오클라호마 5등이네요. 네, 아직 2등입니다. 6개 정도 차이가 나는데 충분히 뒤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근데 제가 이거 할 때마다 헷갈려요. 어느 버튼이 누르는 거, 이거 봐! 이게 맨날 헷갈려요. 맨날 헷갈려요, 진짜. 그래서 꼭 이런 일이 생긴다니까요. 자, 그래도 죽진 않았으니까. 자, 해봅시다. 자, 가고 있어요. 순조로워요, 아직까지. 자, 아이고! 자, 이러면은 꼬리는 못할 수도 있겠는데요. 이게 정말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제가 실력이 안 나오는 것도 있고, 이 게임이 좀 변수가 좀 많아요. 미세한 컨트롤 요구하다 보니까 저도 늘 장담 못하겠어요. <laughs> 최대한 버텨봅시다. 자, 아이고! 여기서 끝나네요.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착각을 했어요. 자전거를 탔어야 하는데, 이게 순발력 면에서 약간 좀 아쉬운 점이 있었네요. 자, 열혈팀의 스가타 이 친구 어떻게 하나 좀 보죠. 캐릭터들이 제가 그동안 하는 걸 봤을 때 이런 일이 생겨요. 대체로 잘 하거든요. 근데 이제 특히 이 3, 4 구간 여기 넘어갈 때 가끔 저렇게 놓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운 좋게 저기 걸려주면은 중간에 이제 한 번만 더 빠지면 retire니까 이런 식으로요. 굉장히 운이 좋은 거예요, 이거. 이렇게 되면은 순위가 조금 기대가 되는데 <laughs> 아니 우승이라니. <laughs> 거기다가 능숙하게 뛴 상 지금 보너스까지 가져갔죠. 자, 이거는 거의 저보고 종합 우승하라고 등 떠미는 수준이 아닌가 싶은데, 굉장히 어이가 없네요. <laughs> 아니면, 근데 물론 체력은 0이 돼버려가지고, 유도에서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끝났습니다.
제가 유도 경기에서 뭔가 해보려고 했는데 체력이 너무 없어서 제가 뭘 할 수가 없었네요. 지금 우승은 물 건너갔고 지금 3등이나 노려보는 게 최선이겠네요. 아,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파워가 약해서 좀 기력 싸움 가서는 못 이겨요. 굉장히 어려워요. 최대한 피해야 돼요, 지금. 아, 이게 굉장히 하필이면 또 상대가 또 연합팀의 또 리더가 나왔는데 주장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굉장히 높은 스탯의 캐릭터라서 잘못 방심하면은 금방 끝날 수도 있어요. 최대한 이렇게 조금씩 깎아주는 게 필요해요. 자, 이렇게 깎아주고요. 사실 이 유도 경기장에 내 귀퉁이에 메달이 있어요. 이거를 빠짐없이 챙겨 먹어주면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더군다나 이제 컴퓨터는 그걸 먹을 생각을 안 하니까 좋은데, 근데 지금 먹을 여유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일단 최대한 이겨보고 지금 남는 시간에 먹어볼 건데, 아이고! 아, 한 끗이 모자랐네요. 아, 조금만 더 잘 버텼으면 3등까지 갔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자, 결승전 진행됩니다. 자, 랭봉팀의 류이치, 그리고 이제 오클라호마 팀의 라파엘 경기네요. 결과를 보시면 역시나 제가 순위권에 들어가지 못했네요. 망했습니다. 자, 유도 시원하게 망했고요. 최종 결과 어떻게 나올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개인상에는 조금 기대가 돼요. 제가 모든 종목에 다 나오다 보니까 감투상 탔죠. <laughs> 이제 제가 알기로는 모든 종목에 다 나왔을 때 감투상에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 그러니까 최대한 많이 활약한 선수, 최용수 선수 탔고, 야, 여기서 제가 금메달 20개를 가져가네요. 이렇게 되면은 우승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 것 같아요. 최종 결과 보죠. 5등 열혈, 주인공팀 답지 않게 저게 뭐냐 싶지만, 네. 4등 오클라호마, 셋값을 못하죠. 3등이 어떻게 될까? 랭봉팀이네요. 스탯은 거의 이 게임의 2위 팀인데, 야, 여러분 우승했습니다. 드디어. 아니, <laughs> 개인적으로 좀 아쉽네요. 시미즈가 다 캐리했는데 주장이다 보니까 리키가 나와서 이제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네요. 여기까지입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시미즈 캐릭터 이 게임의 최약체로 우승시키기 끝났습니다. 다음에 더욱더 흥미로운 컨셉 플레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